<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많지 않으니까 우리 합독하면서 같이 1절로부터 11절까지 봅니다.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시작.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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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리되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예, 지금 저희가 이제 요한계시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1장은 이제 간단하게 큰 틀과 이제 정리를 조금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여러 기타 서신과 그리고 구약과 좀 내용과 형식이 조금 많이 달라서 읽기도 좀 꺼려하고 어려워한다 그랬습니다. 첫째, 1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그랬습니다. 이 계시는 어떤 의미라 그랬냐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거다 그랬어요. 계시의 핵심은 뭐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거다. 그래서 계시를 받는답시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조심하셔야 한다. 그 요한계시록의 두 번째 특징, 승리의 책이다.
왜? 그 당시 로마의 환난과 박해 가운데 있었던 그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을 향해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한이라면 어떤 편지를 쓰겠는가? 제가 이 질문을 던졌죠. 위로하라. 그리고 너희는 승리한다. 승리의 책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묘사할 때 여러 가지 회화적 요소가 많다 그랬어요. 오늘도 살펴보겠지만 사자 같고 녹보석 같고, 그런데 이제 요한계시록을 읽다 보면 우리의 사람은 이제 상상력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면 주님이 이런가 하고 방향이 옆으로 쓱 갈 수 있는데 그 회화적 요소에 흔들리지 말아라. 요한계시록은 회화적으로 표현했지만 그 의미는 언어적에 있다. 말씀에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포커스를 놓치시면 엉뚱한 상상을 해요. 하나님은 녹보석이래. 이런 얼토당토 않은 상상, 인간의 상상력에 본인이 이제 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2, 3장은 뭐냐? 그러면 우리 주님께 정말 소중한 것이 뭐냐? 성도예요. 성도들이 모인 교회죠. 우리 주님은 여전히 환난당하는 교회 안에 거니시고 계신다. 2장에 나오잖아요. 교회에 두루 다니시는 분, 그러니까 교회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4장은 드디어 이제 성부 하나님에 관해서 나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 그리고 5장은 이제 죽임당하신 어린 양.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그리고 6장부터는 이제 구원과 심판의 내용이 탁 나오는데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 6장부터는 정신 없습니다. 뭐 예수님께서 인을 떼는데 뭐 이런 일이 있고 저런 일이 있고 막 그러는데 이런 큰 줄기와 흐름을 머리에 딱 그리시고, 자, 그래서 제가 1장 말씀드릴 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적국과 전쟁이 났어요. 그동안 우리가 막 적국의 포화로부터 진지가 파괴되고 집이 막 파괴됐는데 어느 날 뒤에 아군이 타고 오는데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천사들을 명해서 저기 적군에 있는 진지에게 포사격을 해요. 그러면 그 모습을 보고 우리는 두려워한다 그랬습니까? 아니라 그랬습니까? 에? 적군에다가 지금 포를 쏘는데 우리가 막 두려워요? 아니죠. 박수를 칠 수밖에 없죠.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두려워 마라. 그래요. 왜 두려워 마라? 내가 너희 편이니 이 땅에 있는 수많은 환난 속에서 내가 너희를 붙들 것이니 전혀 두려워할 것이 없다. 내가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이 세상을 심판하면 우리는 뭘 받아요? 구원이에요. 예를 들어 봅시다. 노아의 방주 있죠. 노아의. 세상 사람들에게 물은 뭐예요? 심판. 노아의 식구에게는 구원이잖아요. 방주 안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연결돼요. 다시 얘기해요. 노아의 홍수 때 세상 사람들에게 물은 뭐였다? 심판이었어요. 다 빠져 죽잖아요. 근데 누구만 살아요? 노아 식구들만 살아요. 왜요? 배가 뜨니까 그 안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도 그와 결이 좀 비슷한 의미요 맥락이다. 이 세상을 심판할 때는 결국 우리의 구원의 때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두려움에 벌벌 떠는 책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의 끝날이 다가옴을 볼 때 성도들이 더 집중해서 더 읽어야 할 책. 이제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이렇게 맥을 좀 짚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큰 틀을 이해하시고 요한계시록을 읽으면 막, 아, 이거 하나님이 녹보석 같아? 이런 엉뚱한 상상력으로 본문에서 곁길로 빠지는 일은 없다. 예, 자 그러면 4장 1절 봅시다. 자, 시작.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여기 보시면 열린 문. 그래서 교회 이름 가운데 무슨 교회가 많아요? 열린 문 교회 많아요, 없어요? 엄청 많습니다. 부천에도 뭐 이렇게 제가 심방을 예전에 다녀보면 이거 이 교회 어디서 봤는데, 근데 저기 가면 또 열린 문 교회 있고 굉장히 많아요. 하늘에 문이 따로 있나요? 온 우주가 하나님인데, 하나님의 통치권에 있는데, 그럼 이 표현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제가 1장에서 이 말씀 드렸어요. 요한계시록은 창세기부터 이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구약에도 능통해야 한다. 구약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한다라고 했는데 이 열린 문이라는 표현은 에스겔 1장 1절에 나옵니다. 찾아봅시다. 에스겔서 1장 1절입니다. 에스겔 1장 1절. 에스겔 1장 1절입니다. 자, 구약성경 1150쪽, 1151이나 1150. 이따가 다시 계시록으로 가야 하니까 자, 한번 읽어봅시다. 자, 1150 혹은 1151. 시작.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리며 나오죠. 여기 보면 무슨 강가래요? 그발강가. 이게 어디예요? 바벨론에 있는 그발강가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앗수르가 먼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남유다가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당하죠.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에스겔이라면 어떤 심경이겠어요? 하나님의 택한 선민이 다 망했어. 북이스라엘이 망했고, 그리고 남유다는 그래도 안 망할 거라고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낙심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차 열린 문을 딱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무슨 의미예요? 열렸다라는 것은 문이 닫히면 안 보이고 문이 열리면 보이잖아요. 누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근데 하나님의 본체는 못 봐요. 하나님의 그림자 같은 것만 보여주는 거란 거예요. 그럼 왜 보여주시냐 말이에요. 왜? 에스겔서에는 왜 보여줬어요? 좌절하고 낙심한 에스겔을 위로하기 위해서. 요한계시록 4장 1절에는 왜 열린 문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그 당시 박해당하고 있는 교회를 위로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건 그래요. 이 땅에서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정말 없습니다. 내 속을 박박 긁는 것만 있어요. 근데 우리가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영안을 확 열어주실 때, 아, 나 여기 있다. 제가 예전에도 이런 예를 몇 번 드렸잖아요. 그 유명한 종교개혁가의 한 사람이었던 한 사제는 어느 날 로마의 핍박, 로마 카톨릭의 핍박에 너무 못 이겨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외쳤답니다. 하나님, 저 이제 죽게 생겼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제 아내가 조복, 즉 상복을 탁 입고 오더니 하나님이 죽었다, 하나님이 죽었다, 이 세상아 하나님이 죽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 무슨 불경스러운 이야기, 당신을 보니 하나님이 죽은 것 같소. 근데 그게 바로 마틴 루터예요. 우리 눈에 보기엔 다 죽은 것 같잖아요. 로마 시대 그 일곱 교회가 봤을 때 이 세상의 권세는 누가 쥐고 있어요? 로마가 꽉 붙들고 있잖아요. 이 세상의 권세는 마귀가 또 꽉 붙들고 있고, 이 세상의 권세는 물질이 꽉 붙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내 뜻대로 되는 일도 없고, 내 뜻대로 변화되는 사람도 없고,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그냥 총알처럼 확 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버텨야 합니까? 근데 우리가 한숨 쉴 때 우리 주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나 있잖아. 나 여기 살았는데, 이렇게 나 살아있는데 너 왜 낙심하니? 너 왜 이렇게 낙심하니? 더 쉽게 말하면 너 왜 기도 중단했니?
너 왜 더 이상 무릎 꿇지 않니? 내가 있지 않니? 바로 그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무슨 뭐 신령하고 신비하게 해석해가지고 뭐 우리 교회는 열린 문 곧다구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등을 돌리시라. 자, 이게 어디서 지금 인용한 거다? 에스겔서. 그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구약에서부터 전체적인 흐름과 맥락을 성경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한다. 자, 이제 그런 의미로 오늘 주님께서 무슨 문? 열린 문. 오늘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다가 우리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아무개야. 내 사랑하는 성도야. 그러니 중단하지 말고 나를 바라보며 가라. 나 죽지 않았다. 난 여전히 이 세상을 통치하는 주권자다. 바로 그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자, 1절에서 보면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무슨 소리요? 나팔 소리. 아, 요게 또 어디서 나왔을까요? 어디서? 이건 이제 두 가지가 함께 있어요. 고대에서는 전쟁에 모든 진군과 후퇴의 모든 명령을 뭐로 하냐면 나팔로 해요. 여러분 민수기 보시면 양각 나팔이라는 게 있어요. 그 뭐냐면 뿌 이렇게 불면 전진하거나 후퇴하는 거예요. 그리고 길게 불거나 혹은 짧게 불거나에 따라서 전진, 후퇴, 멈춤 이런 것들이, 아니 뭐 지금과 같이 통신이 발달되어 있는 사회도 아닌데 가장 울림 음이 긴 나팔 소리가 그 수많은 회중을 통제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악기란 말이에요. 여러분 뭐 그 가운데 하나가 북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나팔이에요. 근데 민수기에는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요 양각 나팔이나 아니면 작은 나팔들을 가지고 명령에 의해서 가라, 멈춰라, 뒤로 가라 이런 것들을 해요. 그러면 나팔 소리가 들렸어요. 만약에 긴 나팔 소리가 들려요. 근데 이것이 앞으로 가라는 명령 소리예요. 그러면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선택의 여지가 있어요, 없어요? 말씀은 선택의 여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 올라와라 말씀하는 거. 근데 우리는 말씀을 두고 하나님과 네고를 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협상을 한다고요. 하나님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요. 말씀은 협상의 대상이 아니에요. 말씀은 순종의 대상이에요. 순종해야 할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협상하려고 해요. 그래서 나팔 소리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올라와라. 나한테 와라. 이 말씀 지켜라.
말씀은 취미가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뭐 좋아했다고 그랬어요? 탁구. 탁구라면 속된 말로 환장했던 이진성 목사인데 어느 날 그 탁구가 재미가 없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조그만 라켓 하나가 20만 원 하는 것도 팔아버리고 지금은 걷는 거나 등산으로 바꿨잖아요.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저는 예전에 커피를 못 먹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청년 사역을 하면서 어느 날 청년의 권유로 커피를 배웠어요. 제 기호품이 지금 뭐가 된 거예요? 커피가 된 거예요. 또 나중에 또 나이가 먹으면. 예전에는 라면이라면 두 개씩 끓여 먹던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은 라면을 입에도 안 대요. 누가 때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제 안에 몸이 어느 날 한 4년인가 5년 전쯤에 나 라면이 이상하게 싫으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라면을 거들떠보지도 않았어요. 다 이 탁구, 커피, 라면 공통점이 있네요. 취미와 기호. 여러분들 말씀이 취미와 기호입니까? 하나님이 바꿀 수 있는 기호 대상입니까? 하나님이 취미처럼 바꿀 수 있는 대상입니까? 아니죠. 그런데 왜 우리의 신앙이 힘이 없을까요? 신앙이 취미와 기호가 되면 힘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취미와 기호입니까? 아니면 순종의 대상이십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왜 이렇게 힘이 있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이걸 아무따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MZ 세대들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다고. 그냥 돌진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힘과 역동과 생명력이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과연 취미인지 아니면 기호품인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신앙은 절대적인 거잖아요. 그죠? 절대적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무슨 소리? 나팔 소리라는 거예요. 이 나팔 소리 한 단어에 의미하는 바가 있다. 자, 그리고 나서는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그죠? 이리로 어떻게 해요? 올라오라. 올라오시렵니까가 아니에요. 올라오라. 왜요? 내가 너에게 들려줄 말이 있다. 내 말을 좀 들어라. 자, 그런데 어떤 일이냐? 그 어떤 말씀이냐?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 이게 단순히 말하는 예언이 아니라 그랬어요. 장차 미래에 일어날 일. 이래 의미가 아니라 그랬어요. 기억이 아마 안 나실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행할 일이에요. 시간의 흐름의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이거를 자꾸 역사적 흐름의 시간으로 이해를 해요. 그래서 아, 장차 일어날 일. 우리는 그냥 막연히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행할 일, 그 의미를 담고 있다.
자, 그랬더니 2절도 한번 읽어봅니다. 자, 2절입니다. 시작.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이분이 누구세요? 바로 성부 하나님이시죠. 이것도 시간 관계상 찾아봐야 되는데 여러 부분에 있기 때문에 찾아보진 않을게요. 구약 곳곳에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 우리 주님이 사도 요한을 부르면서 어떤 역사를 허락하셨냐면 2절에 내가 곧 성령의, 그 다음 단어와 동사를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감동되었더니. 내가 한 거예요? 아니면 된 거예요? 된 거예요. 성령님이 나를 감동하셨어요. 성령님은 지금 곳곳에 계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하실 때 조금 제가 말씀드릴 때 이상하지 않았어요? 4장은 성부 하나님, 5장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그럼 성령 하나님은 여기 계시네. 곳곳에 계신단 말이에요. 곳곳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일을 볼 수 있는 것. 내 눈에 펼쳐질 기괴하고 이상한 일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은 성령에 감동될 때 가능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일들은 육안으로 보면 죄송합니다, 환장합니다. 미쳐버립니다. 아유, 저 인간 저거 속이 안 터지십니까? 저 환경 저거 속이 안 터지세요? 그런데 어느 때요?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 내 눈이 믿음의 시선으로 전환될 때. 왜 우리가 기도가 안 돼요? 내 눈으로 이 상황을 확신하고 바라보기 때문에 기도가 확 죽어요. 우리 그 싸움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에휴, 뭐 들어주시겠어. 이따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지만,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알려주시면서 첫째, 뭐에 감동되게 하신다? 아, 그래요. 성령에 감동되지 않고는 이것을 볼 수도 없고 이 의미를 알 수도 없는 거예요. 왜 내가 이 인간이랑 살아야 하나? 왜 하나님은 저 사건을 내 눈앞에 펼쳐지게 하셨는가? 왜 하나님은 나를 저쪽으로 옮기시는가? 이해되지 않고 너무 손해보는 것 같고 아픈 이 환경을 과연 하나님은 나를 통해 어떻게 보길 원하시는가? 여러분 알 수 있어요? 절대 몰라요. 언제 알아요? 성령에 감동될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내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게하시의 눈을 확 열어서 천군 천사를 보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기도할 때 내 영적 안목이 열려서 나를 아프게 하는 저 상황과 사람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진짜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하겠지요.
3절입니다. 자, 3절 한번 볼게요. 자, 시작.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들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계속이요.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6절도요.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여러분 눈이 확확 돌아가죠? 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근데 이렇게 보면 뭐 요한계시록은 보석이 많아요. 하나님을 이렇게 묘사하는데 하나님을 본 건 아니에요. 인간이 하나님을 보면 어떻게 해요? 죽어요. 그냥 인간의 눈으로 최대한대로 볼 수 있는 지점까지만 딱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어디만 봤다고 써 있습니까? 등. 근데 하나님이 등이 어디 있나요? 누구를 배려하신 표현이에요? 우리를 위한 표현. 그러면 사도 요한은 왜 자꾸 보석에 비유했을까? 인간이 표현할 수 있는 최대치가 보석이에요. 우리가 그릴 수 있는 최대치가 보석이라고요. 이거를 갖고 하나님은 보석 같아 라고 단정하면 여러분 큰일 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묘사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여기 나오는 것은 인간이 표현하고 묘사할 수 있는 최대치 한계를 그린 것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리잖아요. 회화적으로 표현했다고. 그렇지만 핵심은 언어적이라고. 말씀에 주목해야 한다고. 그죠? 그래서 제가 이 비유를 들었어요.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외모를 보고 판단할 수 있다. 우락부락하다. 그런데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보니까 표정과 얼굴과 인상과 너무 다르다. 이 비유를 들었어요. 그 비유를 다시 한번 들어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볼게 4절 한번 우리 똑바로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24는 뭘까? 12는 이해가 돼. 24는 뭐예요? 구약의 12지파, 신약의 12제자를 상징해요. 근데 이게 상징한다. 단순히 그 의미가 아니에요. 자, 한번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 이렇게 얘기해요. 아벨의 피로부터 사가랴가 흘린 피. 사가랴가 성전에서 맞아 죽잖아요. 피를 흘리고 죽습니다. 실패했어요? 실패 안 했어요? 실패한 거예요. 그 사람도 12지파 가운데 들어가요. 모세, 가나안 땅 갔어요? 못 갔어요? 못 갔어요. 요시야 왕, 우리 배웠죠? 종교개혁하다가 므깃도 전투에서 화살에 여기를 탁 스쳐서 죽어버립니다. 이게 미스테리고 난제예요. 이렇게 열심히 종교개혁을 했는데 세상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얘기하죠. 실패했네. 그런데 주님 눈에는 실패한 게 아니라 그래서 24 장로들이 있는 거예요. 구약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모든 사람, 신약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모든 사람들, 그들의 인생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줄 아세요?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가장 단적인 예로 우리가 기도할 때 뭐가 그렇게 힘드냐면, 기도할 때 가장 우리가 관심이 가는 부분이 뭐냐면 언제 하실 건가 궁금해 안 해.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해요. 하나님 언제요? 언제까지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12번 해도 꿈쩍도 안 해. 그래도 말씀을 믿고 계속해. 그런데 100번째 이제 이 사람이 다시 회복이 되고 변화될 거라면, 한 내가 98번쯤에 이렇게 왔어. 그러면 100번째 딱 기도가 되면 이 사람이 회복된다고 합시다. 예를 드는 거예요. 그러면 1번부터 95번까지 기도는 쓸모없는 겁니까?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찾는 모든 행위와 하나님을 향한 헌신은 쓸모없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들이 지금 하는 기도, 너희들이 하는 지금 열매가 보이지 않는 헌신은 반드시 열매를 맺고 내가 기억한다라는 의미에서 구약을 상징하는 12지파, 신약을 상징하는 12제자를 합쳐서 24 장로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만약에 내가 지금 하는 기도가 100번째 기도면 어떡하실래요? 그럼 이전에 한 기도는 쓸모없어요? 아니죠. 그 기도가 있었으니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 여러분들 힘내시고 오늘도 주님이 열린 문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어. 너 기운 내야 돼. 그러니 성령의 감동을 받아 이 문제를 나의 눈으로 바라보고 네가 내 앞에 해왔던 헌신, 내 앞에 마음먹었던 순종, 내 앞에 드리기로 했던 기도의 향연을 중단하지 말고 나를 보며 한 걸음 나오지 않겠니? 라는 것이 이 메시지의 핵심 아닐까요? 그러니 우리는 요한계시록 읽으면 읽을수록 더 기운이 난다? 아니면 헷갈려진다? 기운이 나시죠? 저는 어제 말씀을 보면서 와, 야, 막 제가 신나더라고요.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는데 아멘이 막 이거 조금 유치한가? 내 설교에 내가 아멘하며 제 아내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상하다고 가끔 하다가 외치긴 하지만 뭐 아무튼 우리는 다 24장로예요. 왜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하나님이 오늘도 주목하여 보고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들의 수고와 그 눈물과 땀을 지금도 여전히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고 여러분에게 주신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충성된 증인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